여러분 안녕하세요. 황상열입니다. 오늘은 그 존 그리샴 저자 아시죠? 미국의 추리소설, 소설가로도 아주 유명한 분이신데요. 그 존 그리샴의 글쓰기 비법에 대해서 한번 좀 간단하게 나눠보고자 합니다. 존 그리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하루에 한 장씩만 쓰세요. 그렇게 하면 1년 안에 책 한 권이 완성됩니다. 라는 말을 남겼는데요. 어, 존 그리샴이 말하는 글쓰기 비법 첫 번째, 꾸준함이 가장 강력한 전략이다. 완벽한 글보다 완성된 글이 중요하다고 존 그리샴은 얘기를 합니다. 하루 한 장이 쌓이면 1년 뒤엔 한 권의 책이 되기 때문에 한번 꾸준하게 1년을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 싶고요. 두 번째, 글쓰기를 일처럼 대하라. 기분에 따라 쓰지 말고 일정과 시간과 공간을 정해서 기본에 따라 쓰면은 된다. 글쓰기도 결국 습관이라는 얘기를 존 그리샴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퇴고는 나중에, 지금은 쓰기만 해라. 초고는 쓰레기입니다. 양을 채우는 온 거거든요. 처음부터 잘 쓰려 하지 말고 일단 끝까지 쓰는 게 먼저다. 존 그리샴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책은 재능이 아니고요. 하루 한 장의 책임감으로 완성이 됩니다. 오늘 한 장 조용히 한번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